오케이.
그치.
맵 이름 뭐였지 이거? 몰라.
이거? 뮤탈?
뮤탈이야 이거?
<laughs> 어, 뮤, 뮤탈 find forest?
아, 포레스트 맵?
아닌가? 아까 forest라고 적혀져 있던데? Our mutal find find find?
그래? 따다다다다.
오,
오, 괜찮아.
왜 안 움직여?
맵 좋아.
왜 안 움직여?
그 로딩 중이잖아. 지금 뭐 지금 인트로 같은 거 나오는데?
아, 이거 인트로야? 나 인트로 안 나오는데?
응?
나 그냥 바로 총 잡았는데?
그래?
어, 웨이팅이니까.
난 인트로 어 됐다.
오케이, 됐다. 대충 내용 보니까 헬기 쌌구나. 가자! 죽어라!
오, Our mutal find.
Chopper and attacked us. Anyone know where we are?
와, 레프트 안 한지 개오래된.
그니까.
여기가 아닌가 본데? 길이 없는데? 여기네.
아, 거기야?
와, 이 총 바꾸는 소리 진짜. 이거지. 이게 레포데지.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여기 나무 보면 도끼 있을 것 같은데. 내 뒤에 같은가? 음, 됐다. 앞에 위치.
아유, 위치 소리. 한 방에 잡을 수 있냐?
어. 아, 못 잡아. 위치 어딨지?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네. 나 뒤치구나. 서 있어 저기.
아, 써 있어? 한 컷 내볼까? 원컷?
그걸 어떻게 컸네.
나 이거 저번에 한번 컷 냈잖아, 이걸로.
오씨. 머리 머리 올빵 해야 돼 그거.
오씨! 도전!
오, 뭐야. 옆에 부모 있어.
뭐! 뭐! 에이, 됐다.
찾아.
응?
자키 앞엔. 아.
몰려온다!
뭐지? 뭐가 느낌이 이상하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자꾸 한 발 늦게 나가는 것 같고 소리가 한 발 늦는데.
응. 나 뭔가, 아, 씨. <laughs>
어.
Let's go through here.
좀비가 몰리는 <laughs> 그거였구만. 근접무기 안 줘? 파이프봄도 없고 부사물도 없고.
여기 건물.
샷건인데 샷건을 못 맞추는 건 사보바 아니냐? 뒤에 차도 있다.
앞에, 앞에냐, 뒤에냐?
이쪽에 있나?
이봐.
Hi.
엠 십육, 노! <laughs>
Grabbing a pipe bomb.
아, 우와!
헤헤. 부모도 있다?
여기 엠 십육 있어.
어디?
가져가라.
아, 나 근데 지금 뭐가 없어가지고 에밀릭 쓰기 좀 그런데. 에밀릭이 어딨어?
미안, 하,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였나 보다.
가지고 노네 사람.
하. 컷 가능?
어디?
위치 컷 가능?
Try?
여기도 길은 있는데. 어, 야, 여기 샷건 있다. 이거, 이거 써라. 크롬 샷건.
Going with the shotgun.
크롱?
크롬.
저 새끼 내가 잡는다 그럼.
<laughs> 여기 서 있는 건 진짜 잡기 쉬운데.
그래? 앉아있는 것도 잡기 쉬운데? 이 샷건 들면 앉아있는 거든 서있는 거든 그냥 다 빠비지.
여기 뭐 건드리는 거 있어?
아니, 총 있어. 스카하고 heal pack도 있고.
어. 저 밑에 조끼 쓰는 거 있고.
Jockey around.
아, 오늘은 진짜 뭔가 스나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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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누구야? <laughs> 쌍놈 새끼가.
<laughs>
나 힐러, 나 힐 왜 해?
저 heal pack 하나 남았어.
이 새끼 뒤질려고 진짜.
<laughs> 야, 자기 밀치긴 너가 했어야지. 쟤 또 저기서 그걸 맞냐?
이 새끼 일부러 그랬구만.
저녁에 뭐 먹을까?
탱크 나온다? <laughs> 아니.
밑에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올라올 수 있냐 이거?
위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데? 야, 내려가! 아니야! 올라가!
<laughs>
<laughs>
아, 잠깐만. 한 바퀴 돌아 돌아 돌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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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아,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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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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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자식. 안 돌아.
진통제.
왜? 왜 반대로 와?
여기 그 총 있다. 신규 총.
뭐, 쌍, 이거 네가 쓰는 거구나.
어? 어.
니 뒤에 자키. 아, 왜 내가 먹냐?
내가 기깔나는 무빙을 피해서.
아, 난 샷건 들어야겠다.
부모 소리. 여기서 나는데? 어디야? 부바.
로켓, 로켓 안에 있나? 저기, 저기 heal pack.
난 필요 없어. 아! 나 먼저 내려왔다.
오케이, 나 내려가.
찾아 있다.
Charger! All right, weapons! Spitter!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아니야. 맞나? 모르겠다.
Pipe bomb out!
가자. 어디로 가야 되냐?
계속 내려가는 것 같은데.
내려가는 길이 없는데? 다른 데로 가야 되나? 여기.
음.
뚝배기.
하.
어?
와, 이씨, 뭐야, 이거. <laughs>
스모크 소리 확 났더라 갑자기. 여기다.
Safe house ahead!
그렇지. 펌프, 어우, pump shot.
This is what I'm talking about.
야, 이거 너무 무난한데?
그니까.
음, 진짜 저녁 뭐 먹지?
글쎄.
그리고 저녁 먹고 뭐 할, 뭐 할 거지?
글쎄.
바로 집 아니면 오랜만에 노래방?
어?
바로 집 갈까 아니면 노래방을 갈까?
노래방 가는 것도 괜찮지.
With the current odds, sure.
응.
근데 걔 연락해봤어? 나 연락 안 했는데.
누구?
애들, 애들.
어? 아니?
나 연락 안 했는데. 얘는 봐도 대답이 없어. 바쁘면 바쁘다, 못 오면 못 온다, 갈 거면 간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 까비. 내가 들리고 했는데. 뿔마방디.
부바히 두 명이 깡패.
오, 펌샷.
필요 없어.
아, 씨.
Everyone, lights out.
여기도 자샷.
아씨. 넌 줄 알았는데 좀비였구나.
Grenade!
어?
캔 던져봤어.
바리게이트를 파괴하래. 여기 에모.
바, 바리게이트가 어딨어? 아, 이거 바리게이트.
여기 있어. 으아!
야, 이 새끼야!
아, 뜨거.
Here comes some boomer bile.
누가 그냥 쪘다 던질까?
Get ready.
던졌어.
Grabbing a jar of puke. All right, weapons. Spin him around and shoot him in the back.
사라지면 바로 던진다.
헌터 소리.
Reloading here.
위치가 으르렁거린대, 너 쪽에서.
오오. 불 꺼졌다. 아, 씨!
에휴. 자식이 그거 하나 못 잡아?
<laughs>
너 총 뭐야?
제, 내 자신이 부끄럽군.
아, 나도 근접 무기로 위치 때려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
뭐야, 얘.
닉 뭐하냐?
빠루.
빠루 좋지. 오늘은 빠루다. 빠루도 카타나랑 소리 비슷하거든. 촤.
어디?
저 뭐지? 살려줘!
아, 못, 못 잡았다.
Gun for me. Boomer!
뭐가 불나는데 안에서?
어디?
Dead.
Dead. Spitter의 smoker 아직 살아있다.
아, 에모.
Ammo.
어, 일로 가는 데가 있네.
Reloading.
여기 뭐 있다. 폭발탄이네?
Playground. 탱크 playground.
All right.
어, 씨. 대기, 내가 던지고 온다.
아이,
아,
어디 있는지 알고.
여기 없는데? 와, 있다.
저 반대편에 있어. 건너가야 돼. 아, 건너가서 만나는 건 싫은데.
저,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There's a smoker around here.
야, 나 어차피 나 찾은 게 있어. 내가 간다.
죽는 건 혼자가 아니야. 내려가면 못 올라올 것 같은데?
Clear. 근데 저, 저 돌면 있을 것 같아. 얘가 뭐냐? 어, 없네? Clear 있네?
Let's get up the ladder.
Nice.
근데 여기 물이야.
도망가!
여기 물이야. 어, 뭐, 왜 이쪽에서 소리 나지?
잠만. 오, 위에서 온다, 위에서 온다.
이쪽으로 오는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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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laughs> 야! 불길을 뚫고
아, 뜨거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어라?
여기 사다리, 여기 사다리.
미안, 나 다시 돌아왔어.
야!
또 사다리. 왜 탱크 왜, 왜 여기 있지?
살려줘!
와우!
Dead.
음, 봤어?
자, 가자. 어. 그리고, 알았어. 에이,
헌터 소리나 자꾸 아까부터 거슬리게. 위에 있나 본데 바로? 너 끌리는 소리.
어, 위에 smoker 있다. 앨리스 heal해줘.
여기 아드 있다. 내가 먹어야지. 진통제 있다.
오케이. 오우씨, 떨어질 뻔.
먼저 가야지. 아하, 아하.
You were kidding me. The only way forward is through an emergency door.
어, 이거 챕터 세 개밖에 없구나. Open the gate. 저기 어떻게 가는데?
음.
Party time!
나 저기로 들어가고 싶어.
와!
떨어졌냐?
어, 가서 다시 올라가면 돼.
아유, 이 자식아.
와씨, 뭐야, 얘.
Ammunition! Bile incoming!
이거 하나 던져줄게.
아, 아니.
Charger! Watch out!
빨리 구해!
어, 드링크는 터치고야 알겠어.
일로 들어와 빨리.
집 어디, 어디로 들어가냐?
옆으로 돌아서.
Bile incoming!
아! 가운데 좀비 놈이 맞아가지고 <laughs> 가운데서 터졌다. 애들 다 가운데 내려간다. <laughs>
여기? 여기 파이프 하나 있네. 던질까?
Grabbing a bile jar.
마음대로. 근데 이미 다 애들 내려갔는데. 여기 heal pack 있다.
집 어떻게 들어가, 여기?
Shit. You gotta quit moving so I can heal you.
아니, 어떻게 들어가?
쓱싹. 여기 필요 없어. 이게 아니야.
에모.
길은 저기 있다.
아,
여기가 길.
Oh shit, I hear a jockey.
오케이. 앞에 위치 있다.
와!
앉아있냐?
What you own?
어.
아, 닉 잘 가.
Hey, don't worry.
바로 문 앞에 있는데.
It's fine. Let me just get you up.
아깝다.
Everyone in here!
맞다.
에이케이로 갈까?
Heal pack. 끝.
This is what I'm talking about.
너무 쉬운걸?
그러게.
음, 에이케이.
근접무기 참 애매하게 좋아.
Better safe than sorry, I guess.
어.
가자.
아, heal pack 챙겨, 마. 어, 좋아, 챙겼어. 자, 앨리스, 이거, 이거 네가 챙겨. 앨리스,
그들은 챙기지 않는다, heal pack을 하나밖에.
니가
왜 진통제 왜 이렇게 많아 주위에.
여기가, 여기야, 여기.
Grabbing a shot.
야, 니 혼자 들어가서 아드레날린 먹고 왔네.
이구.
새끼.
음, 올라가네.
Hey, Ellis.
점심은 치킨이나 먹을까?
I hear there's a stock car museum in New Orleans.
Oh, bro, man, that reminds me of this. Bullshit! Ellis, is now the best time?
I'm ready.
컴퓨터 다 부셔.
맞아, 나 이번에 그거 만들었어, 은행.
뭐, 어,
농협은행인데 농협중앙회 은행에 그 거래할 때 수수료 안 드는 계좌 있길래 그거 만들었어.
어, 어, 어.
좋더라. 빅.
뭐 모으는 건가?
아,
연료, 연료 모으기인가, 설마?
그런 거 같은데 기름통.
어,
이 낮은 거리를.
여기, 총,
Yes, radio.
삼지창, heal pack,
Weapons over here!
깨쳐 그래요.
여기, 기관총.
데리러 가겠습니다면은 우리가 우리가 기름 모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막기 좋은데 하나 있다, 여기.
이 안에. 우리 준비 완료됐어.
어, 여기. 음, 음.
라저 that.
거기서 막을 거야? 아니면 어디서 막?
여기서 막는 게 낫지 않을까? 탱크 올 때만 나가면 돼, 일로.
Time to kick some ass.
어, 또 창밖에, 어우, 바글바글하구만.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좀비가 내린다. 이 옆에 뭐 부서지는 소리 나지 않냐?
<laughs> 아, 스모커.
옆에 부서졌어!
뭐, 왼, 건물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옆에 구멍 났다?
밖, 어, 밖에 나가, 밖에 나가볼까?
나가다가 다 뒤진다.
음, 그럴 것 같아. <laughs>
어, 광활하네, 밖에. 물린 다음 뒤지나 마셔.
아,
스모커 소리도 나는데.
파이프밤.
여기 나가면 ammo가 없어. ammo를 충전해야 해.
밖에 좋겠네. 탱크다.
탱커 왔다.
나가자.
왼쪽에서 온다.
음, 뭐야, 이거는. 아, 저 위에서 오네.
어머할게. 알아서 싸워.
야!
거기 있으면 안 보여. 잡았네. 차저랑 잡기 소리 나는데.
Careful, there's a charger around.
저 밖에서 온다.
홀돈염 아가타 히.
어, 밖에.
앨리스 비켜.
좋다.
앨리스 비켜. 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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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왔는데?
이런. 다시 하나 얻어놔야겠구만. 아이씨! <laughs>
에휴.
Reloading!
또 빨간 피야?
뽀빠이.
차저 왼쪽.
야, 얘들아, 좋게 온다. 아!
아, 왜 나만 때려?
<laughs> 이 양심 없는 새끼. <laughs> 힐하는데 치네? 아이, 그냥 또 하나 던져! 됐다. 이 층에 힐.
난 이제 힐.
Cover me, please.
Oh, all better now.
여기 왜 또 문이 부셔졌냐?
거기 진작에 부서졌는데요.
아, 그래?
부머 있다 위에.
그럼 장소를 옮길까? 나 니 좋은 곳 하나 알아.
Yeah, got him.
Well, goddamn, Antioch. Don't shoot him.
여기 좋아 보여?
Me, okay?
여기, 여기.
좋은데 맞아?
좋은데 맞아. 내 탱크가 왔어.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제 안 좋아.
야, 부머 맞았는데 탱크가 와.
올라가줄게.
탱크 왼쪽 밖에서 오는 것 같은데. 너 뒤쪽에서.
어.
이쪽에서 여기 있네.
아씨. 아씨, 누가 자꾸 나 쏴.
비분탄. 뻥.
아이.
우리 뭐 타고 구출해줄까?
이제, 그니까.
저 헬기 타고 구출하는 거 아니겠지?
어, 야, 저기 하늘 뚫렸다.
어디?
여기.
오, 저거 뭐지? 태풍의 눈?
어, 딱 여기 같은데?
어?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나? 여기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올라가!
야, 너 그만 던졌구나.
어.
와! <laughs> 어이, 저 상대적 없는 놈들 진짜.
아이고, 그 많은 애 중에 네가 물리냐? 인형 뽑기 마냥 물렸네.
어. 오, 하늘 봐.
오, 예쁜데? Not bad.
음, 그지 않아. 몇 분 걸리냐, 너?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삼십 분 안 걸렸을 것 같은데. 한 이십오 분?
와우!
딱 좋고.
오케이, 넥스트.